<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제로슈거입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다름이 아니고 제가 지금 뭐 시즌투를 시작하려는 건 아니고 또 다른 해외여행 일정이 있는데 그 전에 이제 국내 여행을 좀 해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됐습니다. 아, 지금 저는 어디를 갈 거냐면 동해를 한번 가볼까 해요. <laughs> 제가 국내 여행은 사실 그 공연하러 다닐 때, 제가 이제 연극 공연하러 다닐 때 각 지역들 다닌 거 말고는 여행으로 다닌 적이 잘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진짜 그냥 여행으로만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가방에 뭐 낚싯대도 챙기고 제가 또 물개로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보리발도 챙기고 또 중고로 이렇게 <laughs> 수영할 때 옷도 하나 사고, 어, 수트죠, 수트. 그래서 한번 물에서도 한번 물개가 된 제로슈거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음, 이동수단 중요하죠. 바로 오토바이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안전하게 잘 타고 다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저 여행까지 함께 한번 떠나보시죠. 가자. 가봅시다. 출발. 간다. 짐이 다 한가득이야, 한가득. 와. 살짝 엉성하긴 한데 그래도 뭐 가지, 가지겠지 뭐. 일단 오토바이 그거부터 놓고 갈게요. 우와. 자, 오일 넣고 출발. 이백오십팔 킬로미터. 기름도 만땅. 출발. <laughs> 예.
예, 여보세요?
예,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희 아까 디비손해보험 출동 서비스의 노버스입니다.
네네.
그 업체 쪽에는 고객님 직접 알아보신다고 말씀하셨다고 전달 들었는데 혹시 그럼 직접 처리하시는 걸로 알고 있으면 될까요?
네. 예, 뭐 따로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면 차는 혹시 도로에 세워두신 거예요?
도로, 도로였는데 제가 발로 끌고 와서 지금 어, 어디 뭐 그 안전한 곳까지 와, 오긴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아십니까? <laughs> 미쳐버린다. 아니 이게 갑자기 오토바이가 잘 가다가 이게 공회전만 하고 앞으로 안 나가. 이 오토바이 자체가 중국산이라 가지고 부품이 많이 없어서 일단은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거의 강원도까지 왔거든요. 근데 홍천이야, 홍천. 홍천군. 아, 그래가지고 대충 저, 저런 데서 이제 허락 받고 하루 잤다가 일단은 저 허락을 맡으러 한번 가볼게요. 저기 사람 살고 계신 것 같은데 여기서 갑자기 이게 툭 끊어진 거야. 여기서 툭, 갑자기 툭 그러더니 가다가 시동이 안, 뭐야, 엑셀이 안 밟혀. 그래서 여기까지 끌고 왔어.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간에 오토바이가 고장이 나가지고 제가 내일 용달을 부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텐트도 있어가지고 요 앞에 공터에서 혹시 하루 머물어도 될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아니, 이 조그만 오토바이를 타고 어디로 가요?
동해, 동해를 가볼까 했는데
차라리 여기에다 치는 게 어때요?
저, 저쪽이요?
예, 거기 바짝.
저 가해 쪽에?
어, 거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차라리 저, 저 깔끔하고.
이렇게 해서 텐트에 들어오게 됐는데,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십 킬로미터에 칠만 원이래요, 견인을 하면. 근데 여기서 오 킬로미터 거리에 정비소가 하나 있거든요. 오토바이를 타고 발로 이렇게 해서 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정비소에선 내 오토바이를 고칠 수 있을까요? 이럴 거면 외국 갔지. 아휴, 내일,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뜨지 않겠습니까? 한번 잘 해결해 볼게요. 야, 완전 시골이네. 어? 아, 이제 고작 이거 걸어왔습니다. 이거. <laughs> 씨, 갈 길 태산이야 지금.
으아.
가져가.
네, 사장님이 태워주신대요. 대박이다. 와, 이런 날이 있네. 감사합니다, 아저씨. 오, 오, 포크레인 여기 있다. 포크레인. 어, 오, 오, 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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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와, 오, 된다, 된다. 우와, 잠깐, 우와, 잠깐, 살짝 이쪽으로, 그렇지. 와, 아, 은인을 만났네.
우린이야?
은인이죠.
뭘 우린이야? 얼음질이지? 괜찮겠지?
아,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다.
잘 고쳐서 가. 어?
네. <laughs> 네.
이 더운데 몰라 이게 또 추억에 남을 수도 있어. 야, 씨.
추억이 무조건 남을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이 핸드폰, 이게 전화가 계속. 여러분, 대박인 게 뭔지 아십니까? 사장님이 아침 아침 먹고 가라고 사장님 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짜고 하는 거 같잖아. <laughs> 그거 어디 뭐 아는 사람 짜고 하는 거 같잖아.
<laughs>
그냥 거짓말 하는 거. 나는 이걸 먹는데. 응?
와, 대박.
뭘 대박이야.
저 쫄쫄 굶어가지고. 와, 이건 어디 뭐 다른 세계여행 가서도 받아보지 못한 따스함이야. 아, 감사합니다. 일단 예,
물 먹고 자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
네.
배고픈데.
와,
응? 뭐 아야.
바짝 굶었더니
응, 많이 먹어.
그
맛이 없어도. 애들 취향이 안 맞을 거야 아마.
누가 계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애, 애 학교 가려고 준비하지.
음, 예.
한 번 더 먹어. 많이 먹고 가야지, 좋아야지. <laughs>
밥이요?
한 번 더 갖다 줄게. 아, 더 먹어야지 그 나이에 뭐.
아, 잘 먹었습니다.
이거 따 먹어.
아, 사장님이 딸기 따먹으라고 하셔가지고 딸기 밭에 왔습니다 지금.
따 먹어 이거. 안 씻어도 돼.
우와, 이거 그냥 먹어요?
어, 그냥 먹어도 돼. 안 씻어도 돼. 먹어봐. 따서. 이까지.
음,
골라서. 응? 좀 쉴 거야.
시다.
응?
셔. 와,
애들한테는 쉴 거야. 응?
딸기를 엄청 심으셨네요.
이건 딸기 맛이야.
와.
먹어봐요. 이거 안 쉬워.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와, 이건 빨갛다.
먹어봐.
저는 지금 사장님과 같이 밥을 먹고 사장님 갑자기 흙, 흙 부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뭐 배가 다 했나?
와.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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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체험, 체험 삶의 현장. 야, 이제 사람 이름 모르는 게 어쩌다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될 줄 알았을까. <laughs> 와, 진짜 다행이다.
이제 가르친 거야.
이건데 원래 이게 지금 <laughs> 지금 이게 이렇게 돼버렸다는 거야.
유튜브인데 그래도 유튜브.
이게 이렇게 이러니, 와, 나 진짜 사고 날 뻔했다. 진짜 대박이다. 바뀌나 봐요, 이렇게 나이트로.
아, 이게.
여기가 나이트로 바뀐대요, 밤에.
아, 이게 밤에는 태양광을 열받게 해서 이게.
우와.
아, 이게 밤에는 열, 태양광을 해서 이게 번쩍번쩍 해야 된다 이거지. 나이트다 이거지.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이트로. 아니. <laughs> 감사합니다.
잘 가셔.
진짜 은혜 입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진짜 오다가다 꼭 저 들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와.
타봐요.
네.
음,
형 다녀오겠습니다.
좀 찍으려고. 잘 보는 거.
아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미쳤다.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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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오. 우와. 정상 도착. 우후. 와, 아이고. 야, 동해바다네.
원래 오늘 여기를 들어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수온도 낮아서 오늘은 좀 힘들 것 같고 내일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배고프니까 뭐 좀 먹어볼까? 응? 여기 동해항이 있지 않습니까? 캠핑도 되고 장작도 태울 수 있다 그래서 이 편의점에 왔습니다. 이 편의점에서 삼겹살도 팔고 장작도 팔아서 여기서 한번 맛있는 걸 한번 사보도록 하죠. 낚시 용품도 파네. 편의점이 편의점 같지가 않고 신기하다. 라면 하나 먹어야겠지? 삼겹살, 삼겹살도 하나 사야지. 소주도 하나 사고. 소주가 없나? 동해 소주를 파네. 동해 소주 먹자. 쌈장 사려고 했는데 쌈장은 또 회센터에서 판다고 해가지고 여기에 장작까지 좀 사겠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여기만 오면 바람이 안 불어. 와, 완전 꿀자리. 완전 꿀자리. 그리고 view 보세요, view. 아, 완성. 장작, 그리고 먹을 것들, 그러니까 방송할 거, 그리고 식기구도. 야, 의자까지. 멋진 view. 오늘 한번 이렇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를. <laughs> 이야. 아. 동해 소주. 하... 낭만 있구만. 캠프파이어까지 완벽.